와, 지바겐이다. 오빠.
응? 응.
지바겐도 기본 모델이랑 63 AMG랑 차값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요?
어. 아, 얘네?
네.
한 2배 난다고 보면 돼. 신차에서 얘가 400D가 기본 모델이야. 걔가 1억 얼마였던 것 같고, 그리고 같은 차인데 이제 63AMG가 2억이 넘을 거야, 지금은. 그 신차가도 한 2배 차이 나고, 중고차로 봐도 가격 차이가 진짜 심하지.
그럼 오빠는 AMG를 많이 타보셨잖아요.
AMG?
네.
그렇지, 뭐 나도 63AMG부터 뭐 43 뭐 다 타봤지.
근데 사람들은 대체 AMG를 왜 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왜 타는지는 잘 모르겠고, 나는 이 외관 때문에 탄 거거든. 확실히 외관 디자인을 딱 보면은 기본 모델이랑 AMG 모델이랑 외관이 AMG가 훨씬 예뻐.
어, 그래요?
그래서 나는 이 AMG의 성능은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 왜냐하면은 딱 밟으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 한 마리의 그 야생마를 몰고 있는 것 같은, 그 제어가 잘 안 돼. 차가 너무 출력이 좋으니까.
음,
거기다가 스포츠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얘가 서스펜션 자체가 엄청 딱딱하단 말이야.
네.
그 나랑 진짜 안 맞는 차거든. 그래서 나는 이 외관 디자인이 노멀은 너무 안 예쁜 것 같아서 AMG가 예쁘니까 그냥 그 디자인 때문에 탄 거거든. 근데 스포츠성을 엄청나게 강조하는 분들이 사실 AMG를 타는 게 맞아.
근데 좀 들어보니까 뭐 딱딱하고 좀 출력도 너무 높아서 위험한 것 같은데 약간 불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불편한 차가 차값이 더 비싼 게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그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거야.
음,
이 G바겐도 딱 보면은 SUV에다가 단단하게 생기고 막 멋있잖아.
그쵸?
그 딱 타면 어떤지 알아?
몰라요.
승차감이 거의 달구지 타는 느낌이야.
달구지?
진짜로 너무 딱딱하고 SUV인데 하나도 안 편하고 뭔가 아, 이래서 비싼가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음,
오히려 이렇게 불편해서 비싸게 만든 건가? 이런 의문을 가지면서 타거든요, 얘네가. 그래서 AMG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되게 대중성이 있는 라인업은 아니니까 진짜 매니아를 위해서 만드는 차들이잖아. 그래서 그렇게 편의성을 높여주지 않는 것 같아.
음. 그러면 궁금한 게 사실 AMG 외관 디자인 때문에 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디자인은 AMG를 원하는데 성능을 거기까지 원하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나도 나중에 그걸 알았는데 요즘에 너처럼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외관은 AMG가 예쁘니까 아, AMG 사고 싶은데, 근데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AMG 불편하고 기름 많이 먹고 뭐 이제 고출력이니까 운전하기도 힘들고 성능은 필요가 없어. 이걸 벤츠에서 딱 간판을 했단 말이야.
오.
그 벤츠에서 뭘 내놨냐면은 AMG 라인이라는 차를 내놨어.
그러면 AMG인 거 아니에요?
걔가 뭐냐면은 성능은 기본이야. 그냥 기본 노멀 버전이야. 근데 외관이 AMG처럼 생긴 거지.
음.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순정으로 안 나왔을 때 중국이라든가 대만 이런 데서 외관 body kit parts를 다 사왔었어. 그래서 따로따로 막 이렇게 작업을 했단 말이야. 근데 아무래도 얘네가 싸제다 보니까 작업 내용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도 않고 솔직히 퀄리티도 좀 떨어졌단 말이야. 근데 벤츠에서 정식으로 정품을 이걸 딱 내버리면은 어떻게 돼? 퀄리티가 엄청 좋아. 그냥 딱 보면은 진짜 AMG 같단 말이야. 근데 이제 시동 걸면은 AMG는 아니지. 그래서 AMG 디자인만 원하고 성능까지는 바라지 않아. 이러면은 AMG 라인을 타면 돼.
좋은데요, 오빠? 그러면 우리 오늘 AMG 라인 들어가 있는 모델로 한번 보고 싶은데.
Body kit 보면 되지.
네.
내가 보여줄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E클래스 AMG 라인. 얘 일단 뒤쪽에 범퍼 하단부 딱 봐봐. AMG body kit 딱 순정으로 올라가 있잖아. 옆으로 딱 오잖아. 그러면은 휠, AMG 휠 딱 들어가지. 그리고 진짜 AMG가 이 뒤쪽 휀다 있지. 휀다랑 범퍼 사이에 이 물받이가 항상 들어가, 이렇게. 근데 이 부분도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야, 얘가. 이 부분 들어가고, 그리고 얘가 AMG 라인이어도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다 안 들어가. 얘가 인디오더로 파노라마를 순정으로 지금 넣은 거야. 그래서 실내에도 딱 시트 디자인 보면은 AMG 디자인으로 딱 해가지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아, 근데 계속 봐도 휠이 진짜 너무 예쁘다. 전면부도 딱 보면은 범퍼, AMG 범퍼 딱 들어가 있잖아. 얘가 E클래스 중에서 신차가가 7,600이 넘었던 애야. 근데 요즘에 벤츠가 감가가 좋잖아. 얘 지금 4만 킬로 탔거든. 감가가 얼마인지 알아?
얼마예요?
한 4천? 얘 3천만 원대야 이제.
우와.
그래서 차도 예쁘고 감가도 좋은 주행거리 짧은 벤츠를 타고 싶다.
이 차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벤츠의 E클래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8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한 군데 있는데 앞쪽에 본넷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E클래스 E300 AMG 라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AMG 라인이 E클래스 중에서 거의 풀옵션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옵션이 다른 E클래스보다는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옵션 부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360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multi-beam LED 헤드램프, 와이드 콕핏까지 들어가 있는 E클래스 중에서 풀옵션으로 보실 수가 있고, 확실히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기본 노멀 E클래스보다 스포티하게 생겼죠. 전면부부터 딱 보면은 야, 내가 알던 그 E클래스랑 뭔가 좀 다르게 생겼는데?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당연히 AMG 라인이기 때문에 body kit 자체가 들어가다 보니까 훨씬 예쁘게 생겼고요. 자, 외관 옵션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 전방 카메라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가장 인기 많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AMG 라인이라 그래서 이 부분 다 안 들어가요. 추가로 오더를 넣어야지만 들어가는 부분이지만 이 차량에 들어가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 마감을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저는 저 와이드 콕핏 있잖아요. 계기판부터 이 미디어 창까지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지는 이 부분이 항상 와, 진짜 디자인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 디지털 계기판이 중간에 2019년부터인가 아마 안 들어갈 거예요. 이유가 그때가 코로나기 때문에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저 부분을 전자식이 아닌 아날로그식으로 한 2년 동안인가 대처해서 들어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E클래스를 좀 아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부분이 들어가 있는 2018년 모델을 되게 많이 선호하세요. 이 차량이 들어가 있고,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부메스터 사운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양쪽으로 1열에서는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리무진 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모델이고, 메모리 시트 이 부분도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고요. 실내 그냥 딱 보시면은 진짜 깨끗해요. 거의 사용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중고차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깨끗한 실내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뭐 중형급이기 때문에 얘도 공간성으로는 부족함이 없죠. 2열까지도 상당히 깨끗해요. 지금 시트 마감 같은 경우에는 1열과 마찬가지로 AMG 스타일로 이렇게 시트를 마감을 해주고요. 2열에도 ambient는 전부 다 순정으로 들어가고 사운드 2열까지 다 들어와요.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전반적으로 2열에서도 거의 사용 흔적이 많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도 작지가 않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우레탄 바닥 작업까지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차량 유지관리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그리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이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는 모델이 있고 안 들어가는 모델이 있죠. 기본 노멀 그 중에서도 등급이 낮은 차량에는 파워 트렁크 이 당시 거의 다 안 들어갔었는데 신차 판매 가격이 뭐 7천 중반이 넘어갔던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리어 쪽에서도 딱 보면은 그냥 일반 E클래스랑은 전혀 다르죠. 아래쪽으로 디퓨저가 딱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당연히 이제 AMG인 거를 좀 의도로 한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리어 쪽에서도 되게 잘 보이는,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이제 순정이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조수석 walk-in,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운드 패키지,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순정 HUD, 파노라마 선루프, 와이드 콕핏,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전후방 센서, 전방 카메라, stop and go, DIS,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전동 핸들, 열선 핸들, 엔진 스타트 버튼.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44,128km, 4만 킬로대고요. 자, 요즘에 벤츠 같은 경우에도 감가가 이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실제로 출고도 많이 하고 계시죠. 옆에 보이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일반 노멀 모델이 아니고 AMG 라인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이 정확하게 7,610만원짜리예요. 오늘 감가가 약 4,300? 뭐 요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반값 이하로 떨어져 있는 감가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가격은 3,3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